회식하자고 하는 사장이 잘못한 것인가? 직원들이 개념 없는 것인가? 회사 단톡방에 회식 공지가 올라왔다. 회식 일주일 전에 공지가 올라왔었고 회식 시간은 점심시간인 12시부터 1시까지였으며 11시에 이동해서 2시까지 업무 복귀하는 일정이었다. 회식 장소는 투표를 통해 결정되었는데 식당에서 구워주는 고깃집이랑 패밀리 레스토랑, 중화요리집 중에 패밀리 레스토랑으로 선정되었다. 10년 넘게 직장 생활을 한 내 입장에선 사장이 젊은 직원들 엄청 배려해줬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현실은 그게 아니었나 보다. 회식 일정이 다가올수록 신입사원, 주임 대리급에서 불만이 속출했는데 주요 불만사항으로는 회식 가면 상사들 식기 놓고 물잔 채워야 돼서 싫다. 계속 반찬도 날라야 되는데 수발수당 줘야 되는 거 아니냐. 회식도 따지고 보면 외근인데 외근 수당을 안 줘서 싫다. 점심 식사 빨리 하고 쉬고 싶은데 쉴 시간이 없다. 이동하는데 기름값 주는 것도 아닌데 왜 가야 되냐. 그냥 법인카드 주고 우리끼리 사 먹으라고 하면 안 되냐. 상사들이랑 같이 밥 먹는 거 불편하다. 등등 다양한 불평불만들이 속출했다. 불편한 것도 알겠고 이해가는 부분도 있고 불만을 갖는 건 개인 자유인 것도 맞긴 하니까 그냥 흘려들으며 그러려니 했다. 그리고 회식 당일에는 딱히 자리를 지정해서 앉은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부서별로는 앉을 줄 알았는데 팀원급들이 이미 친한 직원들이랑 뭉쳐서 앉았고 그래서 임원진과 팀장급들 따로 팀원급들 따로 다 따로 앉아서 대화 한마디 없이 식사했다. 팀장급들은 눈치껏 임원들 테이블로 흩어져서 임원들 식사 보조를 하긴 했지만 식사 보조라고 해봤자 물잔에 물 채우기, 반찬 떨어지면 벨 누르고 반찬 더 달라고 하기, 후식 뭐 먹을지 여쭤보고 취합하기 이 정도가 다였다. 식사 중에 행사라고는 사장이 업무 시간이니 술은 안 되고 각자 음료수 잔에다 채우고 건배 한번 하자고 제안했던 것 말고는 없었다. 뭐 사장이랑 일부 차 안 가지고 온 직원들은 가볍게 맥주 한 잔씩 하긴 했지만 말이다. 아무튼 그냥 남이라고 봐도 될 것 같은 식사 자리였다. 이동해서 식사 종료까지 1시간 반 정도 걸렸고 남은 시간 동안 각자 쉬다가 업무 복귀하라는 말과 함께 회식은 종료되었다. 근데 그냥 사람들이 뒷담화를 하고 싶었던 건지 그냥 삶이 불만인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불만에 대한 토론을 또 하고 있었다. 밥 먹는데 불편해서 체할 뻔했다. 사장이 건배하자고 한 거가 너무 꼰대 같았다. 카페 가고 싶었는데 법카 안 주는 게 쫌팽이 같았다. 다른 회사는 회식비로 10만원씩 주는데 여긴 아무것도 없다. 무슨 소리냐. 다른 회사는 점심 회식하면 회식 끝나고 집에 보내는데 여긴 뭐냐. 회식 앞뒤로 업무시간 1시간씩 빠져서 야근 안 하려면 딴짓 못하고 일해야 된다. 등등 많은 의견들이 오고 갔다. 메뉴, 장소, 시간 전부 젊은 직원들 불편하지 않게 하려고 노력했다고 생각하는데 돌아오는 건 불평불만뿐이니 이쯤 되면 사장이 좀 불쌍할 정도다. 돈 쓰고 시간 쓰고 안 좋아하는 메뉴 먹으면서 욕이란 욕을 다 먹었으니 말이다. 그래도 회식의 목적이 직원 단합인 점을 보면 불평불만으로 대동단결시켰다는 점에서 절반의 성공은 거둔 셈인가? 나는 회식도 가끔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이런 회식이면 언제든지 환영하고 싶은 입장인데 요즘 직장 문화를 생각하면 진짜로 잘 모르겠다. 회식을 하자고 한 회사가 잘못된 걸까? 불평불만을 토로하는 직원들이 잘못된 걸까?